말씀 시편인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 그리고 그 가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 말씀의 능력을 강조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기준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삶의 기준 삼고 살아가자, 이 말을 참 많이 하잖아요. 왜 그 말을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니고 있는 그 가치, 중요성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정체성을 증명해 보여줘요. 그 말씀이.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죠. 그 백성으로서의 가치를 드러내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자신의 영혼이 피곤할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한다 라고 81절에 고백했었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 그 가치가 있는지, 능력이 있는지, 그 말씀을 사모함에 있어서 자신의 영혼이 피곤할 만큼, 여기에서 사랑하다 라는 그 말, 좋아하다, 또 그런 의미죠. 그런데 이 81절에 나와 있는 사랑하다라는 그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실 때에 쓰는 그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무한하신 사랑, 지극하신 사랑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할 때에 그 사모함과 사랑함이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렇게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에 견줄 바가 있겠습니까? 절대 우리는 못 그러죠. 그런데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 사랑의 강력함을 고백하고 싶은 거예요.
시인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표현하고 싶은 그 단어를 그렇게 쓴 거죠. 주석에 보니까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어요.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함이 영혼이 피곤할 정도라 했잖아요. 게으름뱅이가 게걸스럽게 먹는 그 식탐을 가진 것처럼. 그러니까 아무 일도 하기 싫은데 먹는 것은 그렇게 막 먹고 싶어서 탐하는 그만큼의 그 강력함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결코 비교할 수 없지만 그만큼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사랑의 그 강력함을 표현을 하죠. 나타내 보여요. 오늘 97절 이하에 보면 몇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계속 그 말씀들을, 하나님의 증거들을, 법들을 작은 소리로 계속 읊조려요. 종일 작은 소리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죠. 잘 아는 것처럼 읊조리다라고 하는 그 말은 대화하다, 말하다, 또 깊이 생각하다, 묵상하다 그런 의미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강력하다는 것을 내가 뭘로 볼 수 있어요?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함께하여서 그 말씀을 계속 생각하고 읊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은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듣지도 않고 하루 종일 떠올리지도 않는다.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기도 그렇지만 좀 덜 사랑하는 거죠. 덜 사랑하는 거죠. 틀림없이 덜 사랑하는 거죠. 진짜 사랑하면 어때요? 계속 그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생각하게 되어 있잖아요.
또 두 번째로는 100절, 101절에 보면 그 법들을, 주의 법도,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거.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보호하다, 간직하다, 또 뭐 준행하다, 실질적으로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거기에 또 하나 즐거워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즐거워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말씀에 대해서 어때요? 즐거워함으로 그 말씀을 삶에서 살아내는 거죠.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말씀도 듣지도 않아. 사랑합니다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 소리에 따르지도 않아. 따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정반대로 가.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해. 그러면서 말로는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러면 그 사랑이 진짜냐고요. 우리도, 우리 인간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지키질 않아. 그거는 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닐까요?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 지키기 위해 104절에 보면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함으로 거짓 행위를 미워합니다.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를 삶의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나타내 보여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악한 길로 가지 않기 위해 결단하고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짓 행위를 미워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서 그 말씀의 의미대로 더 적극적인 행위를 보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 사람이 한 가지를 요구하면 어때요? 두 가지, 세 가지 더 하고 싶은 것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데 한 가지도 안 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04절의 말씀은 그거예요. 내가 사랑하니까 더더욱 더 그 사랑의 메시지, 내가 사랑하는 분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한 가지만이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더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이가 기대하는 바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악과 거짓을 멀리하는. 왜 그렇습니까? 103절. 하나님의 말씀이, 즉 주의 말씀의 맛이 입의 꿀보다 더 달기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그 사랑의 메시지가 귀하고 아름답고 내 영혼의 참된 즐거움과 기쁨과 단 맛이면 그렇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않을 수 있다라고 102절에 이야기해요. 102절은 중요합니다. 앞서 하는 이런 모든 말들, 결국은 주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가. 또 주의 말씀의 맛이 그렇게 달고 정말 그 말씀들이 내 안에 풍성한 즐거움이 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깨닫게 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 그 말씀을 마음 안에 두지 않는다. 원초적으로 내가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사랑하고 있는지부터 점검해야 할 그런 모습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105절에 이야기합니다. 등이요 빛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 즉 하루 종일 그 말씀들을 읊조리거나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는 자들에게 말씀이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 법도들로 말미암아 명철하게 되었기 때문에 거짓 행위를 미워하는 것보다 이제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등이요 빛이 되기 때문에 어때요? 106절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게 됩니다. 맹세하고 굳게 정하는 거예요.
그리할 때에 107절 고난이 매우 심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나게 해주시길 간구할 수 있게 돼요. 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너무나 잘하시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기로 또 맹세도 하고 소위 성령님의 은혜대로 내가 살아가겠다라고 하면 고난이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고난이 있어요. 그것도 매우 심하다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면 그냥 기도도 얼른 응답도 되고 뭐 문제도 없고 좀 그냥 세상 사람들에게 비해서 좀 차원 높은 월등한 그런 평안이나 안정이나 부나 명예나 이런 것을 소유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것을 너무 기대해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하루 종일 읽고 또 묵상하고 지키고 살아간다 해도 내가 악을 미워하고 거짓 행위를 하지 않기로 해도 우리 안에 고난이 생기기도 하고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그것이 더 매우 심한 고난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진짜는 뭐예요? 그런 고난이 매우 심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나게 해주시길 간구할 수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게 돼요. 누가 그럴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까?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가 이런 매우 심각한 고난이 왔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전혀 그런 거 하지 않고 있다가 109절에도 이야기합니다. 생명이 위기에 있지만 고난이 매우 심한 것뿐만 아니라 이제 생명의 위기가 닥쳐요. 생명의 위기가 닥칠 때에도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겠다고 결단할 수 있게 돼요. 평상시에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는 사람이 생명의 위기가 닥칠 때에도 이런 결단을 할 수 있게 돼요. 또 110절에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이 해하려고 올무를 놓지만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고백할 수 있게 돼요. 고난이 매우 심해지고 생명의 위기가 생기게 되고 악인들이 해하려고 이런 올무를 놓는 그런 상황에도 어때요?
주의 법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아니하였다. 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결단, 그러니까 간구, 결단, 고백은 주의 증거들로 기업을 삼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움을 누리기 때문이다라고 111절에 분명히 이야기해요. 고난이 매우 심할 때 간구할 수 있는 것, 생명의 위기가 있지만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는 결단을 보일 수 있는 것, 악인들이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지만 주의 법도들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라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111절 때문입니다. 증거들로 기업을 삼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움을 누리기 때문이다. 결국 시인은 고난과 위기, 악인들의 득세함 가운데서 여전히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마음을 그 말씀에 기울였습니다. 112절. 여기서 기울였다라고 하는 말은 마음의 방향을 한쪽으로 정하였다, 작정하였다, 각오하였다 라는 거예요. 내일 보겠지만 두 마음을 품지 않았다. 두 마음을 품지 않았다. 두 마음을 품은 것은 정함이 없다. 기도에도 응답이 없다. 여러 표현들을 우리는 알고 있죠. 야고보서를 통해서도. 마음을 딱 정해버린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로, 하나님 말씀에. 평생 계속해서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기로 굳게 각오하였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상황과 환경, 형편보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굴복시켜야 돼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하신 사랑에 우리 역시 그 말씀을 사모하는 강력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에 대한 고백과 결단, 선포를 통해 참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자. 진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에 내 안에서 솟아나는 그런 기쁨, 즐거움들 맛을 봐야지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기로 마음을 작정할 때 보호와 안정을 누리게 된다. 진짜 보호는, 안정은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어지게 돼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앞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영의 귀를 기울여서 듣고 또 실질적인 삶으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순종하여서 참된 평안과 안정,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